아, 대표님, 친구들이 자꾸 저희 집에서 홈파티를 하자고 하거든요. 혼자 살아서 공간이 좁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글쎄요. 홈파티 많이 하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끄끄에겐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 집에도 넓은 다이닝룸이 생기는 마법의 인테리어 지금 시작합니다.
갑자기요?
안녕하세요. 끄끄 디자인의 대표 디자이너 밤콩입니다. 요즘 1인 가구나 신혼부부의 가구 형태가 굉장히 많은데요. 코로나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홈파티나 다이닝룸, 집에서 하는 식사가 되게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가정집에서 손님을 초대하는 일들이 생각보다 빈번해지기 시작을 했는데, 신혼부부에게 필요한 식탁의 크기는 몇 인용이라고 생각하세요? 피디님?
신혼부부면 2명이니까 4인용.
신혼부부가 생각보다 손님이 많이 와요. 일단은 뭐 아이가 태어날 수 있죠. 아이가 태어나면 아이를 봐주러 친정어머니가 오시거나 시어머니가 오시거나, 그러면 시아버지도 같이 오시는 경우가 있고, 그렇게 되면 벌써 4인이죠. 근데 4인이 4인 테이블을 이용을 할 때 꽉 찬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저는 신혼부부라고 하더라도 1800 이상 사이즈의 6인 식탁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근데 신혼부부들은 큰 집을 처음에 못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주방도 공간이 작을 텐데 1800짜리를 어떻게 해요?
그게 참 고민이죠. 20평대의 구형 주방을 보면 주방에 식탁 놓을 자리 자체가 그냥 존재하지 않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사실 20평대에서는 거의 답이 없기는 해요. 6인용 식탁을 놓으려면 어떤 극단의 방법을 택해야 돼요. 6인용 테이블을 거실에 놓으면서 소파를 치워버린다든지, 아니면 지금 오늘 이야기할 주제인데 이제 베란다로 주방을 빼고 다이닝룸을 하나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키친과 다이닝룸이 동시에 있던 것들을 분리를 해주는 거예요, 기능으로. 그래서 베란다 쪽으로 주방을 옮겨서 기존 주방 자리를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
에? 베란다로 주방을 옮긴다고요? 확장하면 춥지 않아요?
확장을 하면 춥다 라는 이야기가 되게 오래전부터 있었잖아요. 되게 옛날부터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는데, 신축 아파트를 보면 확장형이라는 것이 옵션으로 존재하는데 그 옵션을 고르지 않는 집이 단지 내에 전 세대 중 한두 집 정도 수준이에요. 요즘 같은 경우는 거실 확장을 거의 디폴트 값으로 가져가는 추세인데, 잘 생각을 해보면 거실이 확장을 했는데 안 추운데 같은 방법으로 주방을 확장을 한다고 주방이라고 해서 추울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확장의 방식은 똑같아요. 바닥에 난방을 집어넣고 그 샤시를, 두꺼운 샤시를 써주고 두꺼운 샤시가 안 들어가는 벽체에 두꺼운 단열재를 넣어주는 것, 그게 흔히들 몇 년째 해오고 있는 확장의 방법이고, 그것을 주방에 적용을 했을 때도 똑같이 따뜻함을 얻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말만 들어서는 이해가 안 되긴 하거든요. 사실 베란다에 주방을 넣는다는 게 혹시 실제로 이렇게 인테리어 하신 사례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 채널에서 조회수가 가장 높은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그 영상이 바로 베란다에 주방을 설치를 했던 영상입니다. 베란다의 폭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단열을 하는데 10cm 정도 공간이 필요하고, 주방을 온전히 설치를 할 때는 650mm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650mm 공간이 필요하다는 건 그 앞으로도 650mm의 공간이 필요하다는 뜻이라서 제가 봤을 때 1300 플러스 100, 1.4m 정도의 폭이 나오는 베란다일 경우에는 주방 설치가 안전하게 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근데 실질적으로 구축 20평대 아파트의 경우 1.4m가 안 나와요, 대부분. 그거를 감수하면서 디자인을 하다 보니까 막 식세기의 문이 제대로 안 열린다든지, 수전을 좀 싱크볼 같은 것들을 좀 작은 것들을 써야 된다든지, 그런 어떤 단점들이 존재하고, 사실 1400mm가 넘는 베란다면 아주 좋죠. 아주 좋은데 현실이 그렇지 않기 때문에 타협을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시공 자체가 만만치 않을 것 같긴 한데요. 활용이 다른 공간을 이렇게 바꿔버리는 거니까요.
인테리어를 하면요, 4m짜리 주방을 상하부장, 하부장 4m, 상부장 4m짜리 주방을 설치를 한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주방에 4m짜리 주방을 설치를 해도 400만원, 베란다에 4m짜리 주방을 설치해도 400만원이겠죠. 어차피 새로 만들어야 되는 가구의 크기에 따라서 돈이 들어가는 거지, 어떤 형태가 변한다고 해서 돈이 막 크게 달라지는 건 아니다 보니까 길이가 비슷하다라고 하면 비슷한 비용이 들어갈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이제 기존의 것에서 베란다로 주방을 옮기는 데 필요한 거는 수도 설비만 이전이 된다라고 하면 옮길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 철저하게 누수 테스트를 거치고 시공을 안전하게 한다라고 하면 이제까지 누수가 발생하지는 않고 있고요. 대충 제가 보기에는 수도 설비의 이전 비용이 한 80에서 100만원 정도, 그리고 이제 난방공사를 새로 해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비용이 또 한 100만원 초반 정도, 그리고 또 단열과 샤시 교체 그런 것들에 대한 비용이 또 별도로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비용이 아예 적게 든다라고 말을 하기는 힘들지만 라이프 스타일이 바뀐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거는 되게 극적으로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 정도의 비용을 투자를 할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장점이 뭐다, 단점이 뭐다 정확하게 좀 이렇게 나눠서 말씀해 주시면 판단하기 좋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제 주방을 베란다로 보냄으로써 식탁의 공간이 새로 생기는 거고, 거실에는 소파 공간을 그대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공간별로 활용을 극대화할 수 있고, 베란다로 옮기게 되면 이제 베란다는 창문들이 크게 크게 있고 환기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하다 보니까 이제 음식을 하는 곳과 분리를 함으로 해서 냄새가 많이 나는 음식을 한다든지 기름이 많이 튀는 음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반려동물을 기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고양이 기르시는 분들은 항상 주방의 화재, 고양이 화상에 대해서 뭔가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중문을 설치한다든지 하는 형태로 해서 주방과 다이닝 공간을 완벽하게 분리를 해서 주방을 좀 더 주방의 역할에만 충실하도록 사용을 하는 것들이 가능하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없던 다이닝 공간이 새로 생기는 것, 그리고 공간을 기능별로 나눠주는 것 해서 효율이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비용의 문제가 있고, 그리고 단열과 동파의 문제, 배관을 내측으로 배치를 하게 되면 아무 문제가 없고요. 이제 부득이하게 외벽 쪽으로 수도관을 배치를 해야 될 경우 이제 단열 공사를 많이 하기는 하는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막 그런 날 있잖아요. 기록적인 추위입니다. 영하 20도입니다. 영하 15도입니다. 그런 날들은 아무래도 외벽과 붙어있는 벽에 단열재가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조금은 물을 틀고 주무셔야 되는 관리가 필요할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런 것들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베란다의 통로의 폭이 좁다 보니까 주방이 조금 협소해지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온전하게 조리대도 막 이렇게 넓고 기역자로 꺾여져 있고, 인덕션 양옆에도 막 냄비를 막 올려놓을 수 있고 이런 규모가 있다라기보다는 딱 진짜 단촐하게 미니멀 사이즈의 주방의 형태를 간략한 형태로 갖추게 되니까 요리를 본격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떻게 보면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배치로 인테리어를 하신 거잖아요. 오늘 소개해 주신 집이. 고객님은 좀 어떤 반응이셨는데요?
제가 듣기로는 후기로 볼 때 굉장히 만족을 하셨던 분들이 많았고, 후기 인터뷰를 몇 분에게 부탁을 해서 그때 촬영을 한 것들도 있는데 대부분 다 좋아하셨어요. 사실 유튜브 댓글 보면서 좀 많이 당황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분명히 여기 사는 사람은 추울 거다, 여기는 뭐 집을 엉망으로 만들어 놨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실제 집에 거주하시는 분이 너무 만족하고 있다는데 댓글이 다르게 달리니까 조금 당황스러웠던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살고 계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 다이닝 공간이 생김으로 해서 와인을 마실 수 있는 시간이 좀 더 늘었고, 친구들을 초대해서 함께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좀 더 늘었고, 인테리어를 통해서 삶의 변화, 그러니까 청소를 더 잘하게 된다든지 손님을 더 자주 부르게 돼서 좀 사회적 활동이 더 많아진다든지 이런 삶의 루틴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면 그게 인테리어 디자이너로서의 만족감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집의 변화인데 삶의 변화가 된 것 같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오늘은 베란다로 주방을 옮기는 마법 같은 인테리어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공간은 작지만 아이디어는 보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끄끄 디자인과 함께라면 작은 공간에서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인테리어 모든 건 깔끔하게, 깐깐하게, 꼼꼼하게 끄끄 디자인의 대표 디자이너 밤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도 넓은 다이닝룸이 끄끄 디자인과 함께라면 작은 공간에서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왜 자랑 멘트 하실 때만 항상 뻘쭘해 하세요? <laughs>
이게 클로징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다시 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오케이.